あとる
うん、大丈夫。
かわいい、これボトル。
うん。オリジナルボトルもある。
うん。
ピザ大きいね、でも。
あ、一枚でよかったかも。
うん。そうそう。 <laughs> 나초 이거 이거.
이거 뭐 많이 있네.
이거 에피타이저일걸?
오, 이제 자기가 이제 만들어 먹는 거.
어, 먹고 싶은 거 넣어 먹는 거. <laughs> 오. 오. 귀엽네, 브리또.
어.
1인분 느낌이다.
이걸로 잘라.
오빠 할라피뇨?
할라피뇨.
오케이. 나는 치즈 피자. 맛있겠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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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좋아, 좋아, 좋아. 여기도 꽤 넓고
어.
수납도 여기 있고. 여기가 조금 죽은 공간이긴 한데 뭐 여기는 캐리어 좀 놔둬도 되고.
아니 그리고 아, 아니다. 그렇게 죽진 않았었어요.
그래?
이거 봐. 문은 딱 여기까지 열 수 있거든.
아, 뒤에 걸려?
응, 걸려. 그래서 뒤에 뭐 할 수 있어.
어허. 오. 호호.
하는데 그때 뭔가 얘기를 해주실 것 같았는데 내가 거기서 그냥 어.
끊었어?
別にさ、まあ、一人とかしたいわけではない。で、まあ、ちょっと経ってもさ、
<laughs> 이거 봐. 안 어울리는 게 하나 여기 딱. 임포스터다. <laughs> 어. 헉? 이거?
오, 가보자.
왜 군가를 부르냐고.
아닌데 이거는 불가.
이미 이케부쿠로부터 이렇게 돼 있구나.
어.
오, 신기하다. 어? 너무 맛있겠는걸?
진짜 맛있겠다.
어이, 기다린 보람이 있겠는걸? 이게? 오.
<laughs> 우와, 우와. 진짜 그 개찰구처럼 해놨네. 와, 잘 해놨다. 아, 이거 다 그거네. 기숙사 깃발이네.
어?
슬리데린, 페트로누스, 이거 후플푸프지, 노란색이. 그리핀도르랑 저 파란색이 뭐더라? 헉, 해리포터다.
아, 이거 저 레긴이야.
그 불의 잔에서 용알 훔치는 그 미션 있잖아.
어. 와.
그 용 아니야? 우와.
대박.
<laughs> 아, 촬영 첫날이래.
어.
어, 이거 봐. 헉. 뭐야, 뭐야.
までお進みください。大広間 はハリポタシリーズの中で
아, 진짜 투어네?
어.
最も古く最も大きなセットの一つです。スタジオツアーごとには実際の撮影所に10年以上も設置されたセットが使われています。日本では当時このセットを作ったスタッフが完璧な2つ目を作り上げてくれたんです。さて、この広間、写真撮影が可能です。後ほど。皆さん、中央の暖炉の前にお集まりください。このようにないでしょうか。ではここで4つの寮を紹介しましょう。まず黄色といえばハッフルパフ、真ん中はセドリック。
저거 손 딱 찔러 놓은 거 바로 말포이 아님?
皆様から向かって右が移る前にお知らせがあります。
<laughs> 아, 이게 세드릭 의상이랬어, 아까 전에.
この先にある映画のセットも当時の 映画スタッフによって 愛 情を込めて作られたものです。
아, 여기 적혀 있구나.
写真撮影は可能ですので、お手を触れずにご鑑賞いただけます。
후플푸프.
우와. 오, 뒤에 이거 봐. 새거 맞춰.
어, 그러게. <laughs> 어.
야, 찾았어.
<laughs> 어, 이거 다 헤르미온느 옷 아니야? 진이랑 헤르미온느 옷인가?
여자 기숙사인가 봐.
아, 그렇네.
응.
어, 저기 론 위즐리랑 해리 그거지.
해리포터. 응.
론 엄마가 잠옷 만들어주는 거.
응.
슬리데린 이래서 삐뚤어졌대잖아. 기숙사 이런 데 줘가지고. 오.
現在来てください。皆さんも大いに張り切ってください。今日は皆さんが観客になり、ハリーの初戦を見守ります。会場のスタッフが監督を
오. 덤스트랭이었다. 어, 이거 타고 온 배도 만들어놨다.
우와.
오. 불의 잔이다.
어, 그러네.
어, 근데 불은 없네. <laughs> 어, 아, 나온다.
뭐가 나와?
그거. 볼드모트 어릴 때.
진짜?
어. 응. 어, 움직인다, 움직인다.
저거 볼드모트. 어, 뭐야?
왜?
응.
어, 뭐야? 아. 어? 저기 헤르미온느 파티 드레스랑 뉴트 스캐맨더 옷이랑.
응. 그러네.
오.
おお、すげえ。
아, 뭔가 마법 진짜 수업이네.
ストゥピファイだ。
아이,
뭐가 있어? 어, 뭐야?
皆さん、ワンドコンバットを覚えますね。皆さんで一斉に呪文を唱えましょう。私の合図でステューピファイを唱えますよ。いきます。3、2、1、ステューピファイ。弾かれた。次は皆さんだけ。3、2、1、エクスペリア
오.
杖を落としました。です。
오, 돌로레스. <gasps> 뻑빅. 뻑빅. <laughs> 귀여워.
そのまま、そのままだ。
우와, 나무를 진짜 잘 해놨어.
오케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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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야, 귀여워.
それはなるまい。わしの命令で我が子たちはハグリッドを傷つけはしない。だがのこのこ真っ只中にやっ
우와.
<laughs> 사람들이.
<laughs> 와, 얼른 쉴래 이러고 있어.
그냥 여기 앉아 있어봐, 앉아 있어봐, 빨리.
와. 멍멍이 움직여.
に癖がある。
예, 움직여.
싸가지 없는데 좀?
어? 왜 그래, 강아지한테.
すまんな、ハリー。魔法使いには。
아, 저거 해리포터 집이었음.
너?
해리포터 살던데. 아, 그럼 저 다락방도 있나 보다, 안에. 사람들 들어가는구나.
그
그때 그 뭐지? 유니버셜에서 마셨을 땐 따뜻해서 더 맛없었는데.
맞아.
마셔보자.
어. 어, 뭔가 저 집을
해리포터 집과 함께.
그걸로 자,
건배! 짠!
이번에도 맛없으면 어떡하지? 인간은 같은 실수를 반복한다던데.
어?
맛있어?
이건 맛있다.
어?
위에 크림은 달고 밑엔 탄산인데? 맛있다.
응? 응. 자갈이 보이면 안 되네. 수연아.
헉, 뭐야? 진짜 이런 거였어? 헉, 이거 진짜 아동 학대 아니야?
응.
<laughs>
お買い物も予定されている方は、ショップも同じ時間に閉まってしまいますので、時計とご相談の上お進みください。恐れ入ります。なるべく立ち止まらずにお進みください。ご協力お 願いいたします。
뭐야 이거. 페투니아 있네.
写真撮影、動画撮影お願いします。
헉. 진짜 잘 만들었다.
本日閉館のお時間8時半となっております。
우와.
론 해리. 와. 아. 걔 초콜릿 날라갔어.
아, 결국 저기 오 날라갔다.
오빠 여기 생지도 있어. 이거, 아. <laughs> 차 날라갔을 때다. 아. 오, 진동도 느껴져. 진짜 기차에 타 있는 것처럼.
샤나이 한바이.
아. <laughs>
아, 헤드위그다.
헤드위그 귀여워. <laughs> 밟아. 귀엽게 만들어놨어.
아, 이거는 프레젠트래.
아.
다 적혀 있네 밑에.
아. 얘 루나 러브굿 아니야?
맞나?
아, 맞는 것 같다. 안경. 아, 아까 안경이 굿즈로 있었는데 얘 안경이구나, 이거. 선글라스 끼고 있더라, 사람들.
혼혈왕자.
아.
아즈카반에도 있어.
아, 맞네.
우와.
오. 디멘터 왔다.
오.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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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와, 잘했다. 오.
벌써 끝났네.
오. 우와. 오. 오, 움직인다, 저거. 오.
<laughs> 오, 그러네.
좀 감동 먹었을지도.
찍기 좋다.
아, 그렇네.
끝났다.
아, 이거 그거다.
어?
보행되는 거. 우와, 이거 이쁘다.
아,
아, 가지고 싶은데.
이쁘네. 도쿄 한정이네.
근데 머그컵도 이쁨.
아, 그러네.
이거 이뻐. 여기 봐. 이것도 여기 적혀있어.
오, 그러네.
이거 좀 괜찮은데?
응.
아, 이거 헤르미온느 거네.
어, 그럼 이거는?
그거는? 해리 거야?
잡는 방법이 다른가?
그러게.
얘는 딱총나무 지팡이라 주인이 없어? 어?
아, 덤블도어야?
어.
나 이거 잡아볼래. 아, 이게 해리 거였네.
어,
아, 이렇게 잡아야 돼, 오빠. 이렇게. 이거 그거네. 소설, 원래 소설책이다.
해리포터 책이네.
파닥파닥. 아, 이거 그건가 봐. 책들인가 봐.
어?
책들인가 봐. 아이고, 이거 팔어. 이거.
<laughs> 그러네.
<laughs> 아, 이거 얼만데? 사진 않을 거지만 궁금은 하니까. 아이, 무거워라. 3,400엔? <gasps> 내가 그냥 프린트 할게. <laughs>
그치.
어머, <laughs> 돌로레스 이거 사는 사람 있음? 근데 좀 귀엽네. 이거 봐. 아, 세트로 팔아.
어,
티 세트. 좀 귀엽긴 하네, 근데. <laughs>
이거 그거잖아. 우와.
그 내긴이 살던 데, 아닌데 그 밑에 뱀. 아, 이거 피로 썼던 거.
챔버 오브 시크릿.
이 안에 뭐야? 아, 그냥 이런 거?
우와. 종이 질감 이거 그거다.
이게 진짜 멋있다, 근데. 이야. 아, 탬버린 백. 오, 좀 괜찮은데?
사스가니 이걸 사는 사람은
괜찮을지도? <laughs>
오해화 해놨어. <laughs>
아, 스티커 뭔데 모에화. 아, 백합. 아.
내 스네이프는 이렇지 않아.
아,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봐. 이게 조금 <laughs> 뭐 크룩샹스랑 스캐버스랑 헤드위그랑.
꽃보다 스네이프. 피트 크루.
에이, 너무 귀여워.
귀엽다.
아, 여기 살 수 있구나. 아, 이거 왜 있는데, 은행장.
뭐야?
<laughs> 오빠, 이 거미도 있음.
이거 누가 사갔다.
아, 이거 근데 좀 귀여워. 이거 얼마일까? 비싸겠지? 무겁다. 4,800엔. 아까 그 컵보단 이게 훨씬 좋은데?
그러네.
괜찮은데? 아, 생각보다 싸네.
생각보다 싸네.
사진 않지만.
하는 애들은 살 듯.
와, 근데 이거 멋있다, 근데.
음.
아, 이건 좀 사고 싶을 것 같긴 하다.
와, 이거.
야, 이건 멋있다. 우와.
아,
오. 타임 터너 좀 귀엽다. 아, 여기도 목걸이.
음.
이쁘다. 하진 않겠지만. 아, 이것도 귀엽잖아. 죽음의 성물 있어. 어때?
어.
<laughs> 어머야.
아, 뭐야.
뭐야.
아니, 이거 귀엽네.
<laughs> 이게 귀엽네.
예.
헉. 헉, 귀여워. 아, 이거 좀 귀엽다. 하지만 가격은 안 귀엽겠지?
만들라고.
얼마일까? 만드라고라. 그건 굳이. 이거 봐. <laughs>
아, 이거지, 이거.
이건 얼마야? 궁금한데. 로브. <gasps> 13,000엔이야, 이거.
와, 진짜 덥다, 이거.
여름에는 못 입는다?
이거 오늘 입고 봐.
오.
이렇게.
우와. 오.
어, 신기해.
오, 오. 오, 스캐맨더도 있네?
스캐너. 아, 뭐야.
응? 오, 뭐야, 뭐야, 뭐야. 쩐다, 쩐다.
새 교장.
벨라스트링도 있어.
어, 무서워.
무서워. 아, 메모지도 있다. 이거 너무 귀엽다. 이것도 귀여워, 도비.
<laughs>
귀여운 거 진짜 많다.
그러네.
제가. 이거 오빠 뒤에 벽지도 봐. 그걸로 돼 있었어.
그러네.
우와, 진짜 예쁘다. 근데 이거. 바구니는 Happy Birthday 해리가 안 적혀 있는 것 같아.
응.
이거 보면은.
어, 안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이러면은, 귀엽긴 한데. 우와, 이거 잘 해놨다.
오.
아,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프로그 카페래.
여기 밥 먹을 수 있는.
그럴걸?
이제 시간이 이래가지고.
뭐 파는 거야?
시계 봐.
이것 봐. 오, 맛있어 보인다.
음.
오.
여기 시계 봐.
오.
근데 이제 안 파나?
약간 일본식 패스트푸드랄까?
좀 먹고 하던가.